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깽입니다. 여러분 엄청 눈이 많이 왔는데 다들 괜찮으신가요? 저는 아침부터 정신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LESSERAFIM의 바인더랑 그 뭐지? 폴라로이드를 <clears throat> 시켰어요. 진짜 진짜 시킨 지 한참 됐는데 드디어 드디어 배송이 됐고, 저는 진짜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 진짜 조금만 샀기 때문에 빠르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가 앞이었구나. Do you think I'm fragile? 여기 앞에 아! 여기도 여러분 살짝 LESSERAFIM 보이시나요? LESSERAFIM, 그쵸? 보이시죠? 여기에도 anti-fragile이 써져 있어요. 그러면 바인더를 빠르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조금 샀는데 후회하진 않겠죠? 오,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상자랑 바인더만 들어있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 오고 그냥 저 넣어서 주셨네요. 짠! 이거를 보도록 할게요. 오, 애들 이름이 다 써져 있어요. 채원이, 사쿠라, 윤진이, 카즈하, 은채 되어 있고 옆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소스 뮤직. 오! 대박! 이걸 입고 있었네? 짠! 여기 이렇게. 아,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진짜 귀엽다. 이거 뭐지? 포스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gasps> 뜯어서 보관하라는 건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짠! 귀여워, 여러분. 그쵸? 그리고 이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안에는 약간 굵은 엥? 이게 뭐야? 뭐가 이상하다 했더니 이렇게 되어 있었네요. 짠! 다시 끼워 넣고.
이렇게 잘 장수는 맞겠죠? 딱히 확인은 안 하겠지만 장수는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지퍼백도 하나 달려있어요. 여기에 뭘 넣을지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짠! 그리고 포토카드 인스턴트 포토인가? 뭐였지? 맞나? 이걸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적게 샀나봐요. 그런데 어차피 돈이 없어서 <laughs> 그래서 조금만 샀습니다. 오! 열어볼게요. 짠! 오! 채원이! 짠! 채원이가 나와줬어요. 이거 근데 단체랑 그 뭐지? 멤버들 하나씩 들어있었나? 채원이가 안에 들어있고 7번이 왔습니다. 짠! 그 다음에 꾸라. 오! 꾸라 것도 예쁜데 살짝 긁힌 느낌이 있어요. 괜찮아요. 그 다음 8번. 윤진. 너무 상큼한데? 윤진이 포카는 잉? 9번이 왔습니다. 이건 뭐지? 즈아. 즈아는 왜 이게 무늬가 있는 거지? 짠! 즈아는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게 왔어요. 10번! 안녕하세요, 카즈하입니다. 저희가 두 번째 앨범 Antifragile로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응? <laughs> 니로 보이는데 너로 쓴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되어 있고, 오! 은채! 짠! 은채가 그린 귀여운, 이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은채가 그린 거랑 같이 들어있어요. 짠! 오! 1번이야! 1번이네? 은채 1번이구나. 아, 숫자가 은채 1번인가 봐요. 헉, 너무 이쁘다. 짠! 그 다음 단체 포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 이거는 단체 1번이에요. 짠! 단체 1번. 1번이 두 개 나왔네? 아, 여러분, 이렇게 뜯으니까 너무 적게 산 게 갑자기 후회가 되네요. 갑자기? 너무 후회가 되네. 한 6개는 뜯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후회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채원이! 짠! 채원이가 윙크하고 있는 사진. 6번! 6번 채원이. 그 다음 꾸라. 대박! 인형 안고 있는 꾸라 너무 좋아요. 꾸라 몇 번? 7번. 7번. 그 다음 윤진이. 몇 번이지? 8번. 그 다음에 즈아. 즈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청순하게 나오지 않았나요? 짠. 그쵸? 즈아 9번. 그 다음 은채. 짠. 은채 10번. 짜잔. 보고 싶었어요. 저 보고 싶었죠? 난 세상에서 금이 제일 <laughs> 좋아. 지금 너랑 함께하는 지금? 아, 이게 되게 스페셜이었구나, 여러분. 이 은채가 스페셜이었나봐요. 짠! 이번에도 단체. 단체. 오, 이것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6번. 단체 6번 사진이었어요. 짠. 어? 근데 뭐지? 이 모양이 있는 건 뭔가 다른 건가? 근데 은채 사진이 이게 스페셜이었나봐요, 여러분. 그러면 또 마지막을 뜯어. 너무 아쉬워, 여러분. 3개밖에 안 산 저를 혼내야겠어요, 여러분. 대박! 짠! 첫 번째부터 채원이. 오, 대박. 채원이 글자가 써져 있어요. 오, 뭐야? 채원이 1번. 짠! 채원이 1번이 와줬어요. 오, 완전 좋다. 너무 예쁜데? 그 다음 꾸라도. 짠! 꾸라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것도 1번인가봐요, 여러분. 그쵸? 헉! 2번! 꾸라 2번이네? 뭐지? 뭐야? 윤진이도 그림 그려져 있는 건데요? 헉! 뭐야? 짠! 3번. 우와, 너무 예쁘다. 전 윤진이 이 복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좋아요. 오, 대박. 즈아. 짠. 즈아는 아니네. 4번. 그 다음, 대박. 완전 귀여워요, 여러분. 완전 동글동글해. 귀여워. 은채 5번. 이거는 나온 건데? 짠. 이거는 1번이었습니다. 짠. 똑같은 게 하나 나왔네요. 이 정도면 너무 잘 뽑은 거 아닌가?
대박, 여러분. 스페셜이 즈아 빼고 나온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몇 번까지가 스페셜인지 모르겠지만 2번, 1, 2, 1, 2, 3, 4, 5. 이거 몇 번이었지? 이거 10번? 아닌데? 이것도 1번인데? 이것도 1번인데? 뭐지? 그냥 각자 1번부터 10번까지가 스페셜인가 봐요, 여러분. 오, 너무 좋다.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많이 살 걸 그랬나 봐요. 너무 후회된다. 왜 그랬지? 과거에 나. 아, 정말. 정말 후회가 되나요, 여러분? 더 살 걸 그랬어요. 진짜 너무너무 후회가 돼요. 왜 하나 더 없는 거야? 하나 정도는 끼워주지. 여러분, 그러면 저는 여기서 끝낼게요. 근데 여러분, 진짜 저 이거 말고도 사실 지금 예나 팝업 스토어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고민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짠! 이렇게 4개 스페셜을 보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짠! 아이고. 근데 즈아만 없으니까 너무 슬프잖아. 즈아는 이거. 짠! 짠! 그럼 이렇게 끝낼게요. 안녕!